가장 핫한 남자 배우들이 있죠. 피지컬 좋고 연기되고 분위기까지. 너무 편중이 남성들이 좋아하는 배우들이 없어요. 예전에는 조인성, 강동원, 정우성, 장동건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죄다 여성들이 좋아하는 남배우로 포진이 되어 있지 않나. 하지만 다들 이런 분들 실물 보면은 깜짝 놀람. 요즘 뭐 핫한 남자 젊은 배우들이 송강, 이도현, 최우식, 그리고 남주혁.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이분이 나오는 순간 제 옆에 왼쪽에는 중년 여성분들 계시고 오른쪽에는 젊은 여성들, 그리고 나까지. 남주혁이가 우리 앞에 오는 순간 우리는 합창반이 되어 있는지 남주혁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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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창단, 남주혁이 앞에서 지휘를 하게 되는 지휘미까지. 그리고 끝쪽에 있던 여성분은 남주혁 보더니 울어. 예, 남주혁 보더니 엄마가 생각이 났는지 아버지가 생각났는지 잃어버리는 엄마 생일이 생각났는지 막 울고 있더라고. 그리고 대다수 엄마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은 딸들은 느끼하다고 싫다고 하고, 딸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은 엄마들이 밥맛 없다고 하는데, 남주혁 씨 같은 경우는 남편분 때문에 밥맛 떨어진 어머니의 밥맛이 돌아오게 되고 딸들은 뭔가 살아야 될 목표가 생기게 되는 외모이자, 그리고 안효섭 씨랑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피지컬만 비슷한 느낌이고 분위기나 이런 거는 전혀 비슷하지 않아요. 안효섭 씨를 그 당시 클럽 좋아할 것 같은 바람 들어간 댕댕이의 느낌이라고, 남주혁 씨 같은 경우는 바람이 많이 빠진 댕댕이의 느낌, 게임 같은 걸 더 좋아할 거, 화면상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연예인들을 실제로 가서 보면은 전혀 안 비슷해요. 예, 송강이랑 송중기랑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비슷한 거는 남자. 이분의 실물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피부 톤은 남자치고는 하얀 편인데 화면이 더 하얀 느낌인데 하얗면서 살짝 구릿빛의 느낌인데 그래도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는 남자치고는 하얀 피부이고 얼굴 사이즈는 이분 키에 비해서 상당히 작게 보이면서 작습니다. 얼굴형은 하얀 무 있죠. 살짝 긴 듯한 김장영 무형의 최대의 매력은 눈이지 않나. 보기에도 쌍꺼풀이 없는 무쌍 길면서 큰 눈은 눈빛이 소년 같은 눈빛이 있죠. 예, 화면상에서도 그렇고 실제로 봤을 때도 그런데 이런 부분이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고 어릴 때 세상 때묻지 않은 상태의 그 소년의 눈 있죠. 그런 느낌이 백화점 가서 장난감 사달라고 하면은 사줄 것 같은 완구점 눈매감, 쌍꺼풀을 만들면서 눈을 크게 보이는 그 수술은 할 수 있지. 이런 무쌍인데 눈을 크면서 길게 하는 그런 거는 정말 힘들지 않을. 코가 또 화면상에서는 그렇게 크거나 하는데 실제로 볼 때는 얼굴 중에서 코만 보일 정도로 크면서 독수리부리의 콧대에 목 굵기는 슈퍼맨 목 굵기, 그런 분들은 실제로 보면은 진짜 남성적으로 보이고 섹시해 보이죠. 요거를 이해를 못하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슈퍼맨 목을 본 적이 없으니까 대다수가 큰 바위 얼굴에 핫같이 얇은 목 굵기의 남성분들만 많이 봐서 이해를 못할 건데 이거를 보신 분들은 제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말씀을 참 재밌게 하나 봐요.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만 해도 여자분들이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예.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단 말이 웃긴 단어인지 남주혁 씨 때문에 알게 됐고, 우리 같은 남자들은 존나게 떠들어야 한 개 걸어야 뭐 여자들이 웃을까 말까. 키는 추정으로 190 가까이 됐고 요근래 본 연예인들 중에서는 가장 키가 컸으면 우리가 피지컬 좋은 사람을 볼 때 마네킹 같다, 순정 만화 속 주인공 같다, 요렇게 호들갑들 많이 떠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만화보다는 미국 픽사에서 만든 애니메이션 주인공의 피지컬의 느낌, 키에 비해 얼굴이 상당히 작고 그로 인해서 어깨가 상당히 넓어 보이면서 중요한 건 허리가 키나 덩치에 비해 또 얇아서 전체적인 상반신이 상당히 큰 느낌이고, 여기서 반전은 또 허벅지가 말근육 같다는, 종합해보자면은 뭐 얼굴은 에버랜드에서 나온 눈이 동그란 숫사자의 눈매는 이 세상을 잘 모르겠다는 골든 리트리버의 눈매이고, 상체는 널판지 깔아서 떡을 쳐도 될 것 같은 떡판 상체, 방앗간 상체, 참새도 지나가다 봐야 될 상체, 다리 근육 같은 경우는 과천 경마장에서나 볼 법한 창구야 너만 믿는다 치고 싶은 경주마 하체. 여성분들이 남성 허벅지 보고 성적 매력을 많이 느끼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얼굴은 소년의 느낌인데 상체는 피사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떡판 상체, 목은 슈퍼맨 목, 다리는 창구야 가자 경주마 하체, 돈 벌어야 되는 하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베스킨라빈 서리언 고르기 힘들 정도의 그런 매력이 있지 않나. 이분이 남친이면은 약속장소나 이런 데 가면은 바로 찾지 않을까. 에버랜드 같은 뭐 이런 많은 인파 속에서도 100m에서도 이분을 찾지 않을까. 우리 같은 남자들은 바로 코앞에서 나 여기 있어 전화 통화해도 못 찾아. 엄마 찾아 삼만리죠. 남친 찾아 삼만리. 예, 또 다른 남자랑 착각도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 이걸 보면서 얼마 없는 남자 구독자들은 그냥 보고 담배나 한 대 빨고 오는 게 신상이 좋지 않을까. 주변에 이런 얼굴을 본 적이 있나? 예, 제 주변에는 없습니다. 화면상에서는 훈남 이미지라고 하는데 훈남보다는 유럽형 조각보다는 아시아 조각의 느낌이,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나, 이런 분이 안 하면 뭐 누가 하겠어요? 뭐 내가 하겠어? 뭐 내 친구가 하겠어? 예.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뭐 그때 송강 씨한테 말한 것도 있지만 옛날 남자 때 배우처럼 포스가 부족한 느낌인데 이건 연예인 짬 먹다 보면은 생기지 않을까. 실물과 카메라의 차이점이라고, 제가 화면상 남주혁 씨 이미지는 키 크고 마른 느낌으로 봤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경호원보다 월등한 덩치, 피지컬이 가장 많이 달라 보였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진짜 최대의 장점은 이런 거죠. 여성분들이 볼 때 남주혁 씨 잘생겼다, 멋있다 이런 것보다는 어우 정말 설렌다, 나 좋아하는 거 아닐까, 말 같지도 않은 망상 그런 거를 주입시켜주는 얼굴이 가장 인기가 있는 요소. 생각보다 입체적이어서 놀랐습니다. 네, 해당 연예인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사심, 악감정은 없습니다. 리멤버 포토월과 무대 인사에서 본 걸 그대로 전달 드렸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 끝으로 남주혁 씨를 본 한주룩이는 군대 가신다고 하는데 아우 축하드립니다.